자, 은퇴라는 주제로 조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 은퇴. 자, 은퇴. 은퇴라는 의미는, 어, 어느 정도 저 직장에서 일을 하는 곳에서 음, 능력이, 일을 할 수 있는 역량이 많이 좀 부족해지고, 그리고 어떤 뭐 나이를, 연세가 이제 어느 정도 되셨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몸에 조금 이상이 생겼을 때 내 스스로 선택을 해서, 어, 어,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선택을 당할 수도 있긴 하죠. 예, 어쨌든 하던 일을 그만두게 되는 것을 이제 은퇴라는 그런 표현을 써서 우리들이 얘기를 하-, 많이 합니다. 어, 이제 점점 은퇴 시기에 다가오는, 어, 그런 직장인들도 많이 계신데, 사실 많이 불안한 표현이죠. 사실은 은퇴. 정년하고는 좀 다른 느낌의 언어입니다. 정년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기간에 일을 다 마치고 나서 나오는 걸 이제 정년이라고 하는데, 자, 은퇴라는 것은 정년까지 이르지 못했음에도 조금은 어쩔 수 없는 사정에 의해서 내가 하던 일을 그만두게 되는, 어, 그런 느낌이 강한 게 이제 은퇴, 뭐 영어는 retirement라는 그런 표현으로 사용해서 얘기를 합니다. 아, 제가, 저는 참 야구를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어제 또 그제 해가지고서, 어, 야구, 그 프로야구에서, 어, 주요 선수들이 조금 은퇴를 하는, 은퇴식을 하는 그런 장면들을 자, 뭐, 어, 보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월 칠일에는 기아 타이거즈의 나지완이라는 그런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아마 이천팔 년도에 그 데뷔를 해가지고 한 십오 년도 정도, 어, 활동을 했던 사람인데, 이천, 어, 시월 칠일 금요일 날 또 은퇴식을 하게 됐고, 그리고 오재원이라는 두산 베어스, 아마 두산 베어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두산 베어스에서 이제 오지, 오재환, 오재원 선수죠. 오재원. 자, 이천 아마 칠 년도부터 이제 뛰었던, 그 프로야구에서 경력을 쌓았던 그런 사람인데, 어제 또 은퇴식을 했고, 그리고 뭐 야구를 몰라도 많이 아시는 이대호라는 그런 롯데 자이언츠의, 부산의 아주 유명한 팀이죠. 롯데 자이언츠의, 아, 흔히들 조선의 사 번 타자라고 불렸던 이제 이대호라는 선수가, 이 선수는 좀 오래 뛰었죠. 이천일 년부터 자, 선수 생활을 했으니까요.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아, 그 이십 년에 이런 세월을, 어, 이십 년, 아, 그쵸. 이십 년이 넘는 세월인데 또 중간에 또 외국에서 활동했던 그런 시기도 있으니까 어쨌든 이천일 년부터 자, 이천이십이 년까지 선수 생활을 마치고 이제 은퇴를 하는, 아, 그런 모습을, 은퇴식을 하는 모습을 어제는 제가 티비로, 어, 이렇게 계속 지켜보게 됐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던 팀에 있던 선수도 있고 아닌 선수들도 있는데 아무튼 뭐 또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활동했던 선수들이 때로는 우리 팀에, 어, 굉장히, 어, 비수 같은, 음, 안 좋은 그, 그 활약을 했던 선수도 있고 아니면, 어, 우리 선수가, 어, 내가 좋아하던 팀의 선수가 상대 팀에게 아주 치명적인 그런 안타나 홈런을 쳤던 그런 모습도 생각이 나는, 어, 그런 시간이었는데 한편으로는, 어, 좀 짠한 기분도 들고 한편으로는, 어, 어, 상대에서 한, 음, 같이 그 같은 팀에서 뛰었던 선수들은 아니지만 서로에게, 음, 조금 짠한 그런 기분이 드는, 아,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다 그, 뭐 많이 생각이 나는 그런 선수들이 될 수 있었을 겁니다. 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라고, 어, 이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자, 이렇게 은퇴식이라도 하고 뭐 은퇴를 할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이런, 어, 경우를 당하는 것은 뭐 극히 일부분의 이제 선수들이겠죠. 일반 그 직장에서도 사실은 마찬가지일 거고요. 어, 그렇게, 어, 물러남을, 그렇게 은퇴를 함을, 자, 그렇게 축하해 주면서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은 아주 드문 경우가 됩니다. 어, 좀 은퇴라는 표현이 사실은, 음, 굉장히 그 우리에게 좀 부정적인 인식이 좀 많이 있기도 하지만 사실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그러한 모습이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나라의 뭐 점 삼십 대 초, 초 아마 중반이 뭐 거의 정년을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시기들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때가 아마 직장을 많이 옮기는 그런 타이밍에 그 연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 대기업에서는 더 큰 경우가 심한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삼십 대에 대부분 한 번씩은 이직을 한다는 것이 우리나라 직업군을 가진 사람들의 통계가 되는데, 은퇴 시기를 얘를 바라봤을 때 그런 통계가 되는데, 아마 인생에서 보면은 중간쯤에 위치하는, 어, 그런 단계가, 아, 직업에서의 그런 은퇴 시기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아, 스님들에게 은퇴는 사실은 이제 열반과 그런 해탈을 얻는 그런 시기가, 어, 저희들에겐 은퇴가 되겠죠. 하지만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평생 아니면 그 내생에까지 이어지는 그런, 음, 일이 될 수 있지만, 어, 일반 그런 재가자나 일반인 분들에게, 일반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어, 중간중간에 이 은퇴, 은퇴의 기로는 항상 열려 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은퇴를 맞이하는 그런 시점은, 어, 우리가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이 될 수 있음을 이제는 생각을 좀 해주, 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새로운 동력을 얻는, 그래서 다시 새롭게 일을 시작하는, 아, 그런 마음들이, 예, 여러분들에게도, 아, 있어 주시고, 그리고 또 여러분의 그런 자녀들에게도, 어, 그, 또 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시기를, 어, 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눈을 감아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허리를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몸 전체를 편안하게 이완시켜 보겠습니다. 명상을 하는 동안 눈을 감고서 여러분의 의식을 자기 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저의 안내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다시 길게 내쉬어 보겠습니다. 눈을 감은 채로 당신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당신과 가까운 한 사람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당신 옆에서 당신에게 사랑을 보내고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에게서 당신을 향한 따뜻한 바람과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이에게서 충분한 사랑을 느꼈다면 이제 다시 그 사람에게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겠습니다.
당신의 모든 사랑과 따뜻한 바람들을 다시 돌려 보내주면 됩니다. 당신처럼 그 사람도 그저 행복할 수 있길 바라시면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평안하기를, 행복하기를, 고통에서 자유롭기를, 내가 바라듯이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안전하기를, 건강하기를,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내가 사랑하는 당신의 삶이 행복과 건강과 안녕으로 가득하기를.